네, 안녕하세요. 미랄루나입니다. 이 클랜전 시간인데 이번 만난 clan 미국 clan이고요. 십일렙 clan이고, 어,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십일렙 clan. 네. 어, 저희랑 요번에도 타운수도 비슷하고요. 네. 저희가 조금 이쪽에서는 앞서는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십 홀 그래서 저희가 좀 앞서서요. 예. 어차피 하다 보니까 요즘에 느끼는 건데 어차피 십일월 싸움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십일월이 이쪽은, 아, 이쪽은 모르겠네요. 네. 이쪽은 십일월이 여기를 가서 완파를 하겠다는 것 같은데, 요즘에 이렇게 그 땡나벌이, 예, 그냥 이렇게 우룩 들어오는데 이런 게 완파가 나오네요. 십일월에서 근데 그냥 아무 그 유닛도 없이 그냥 뭐 클랜성 제거, 뭐 퀸 제거 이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쭉 들어오면 이런 게 어떻게 되면 완파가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참 신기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네. 예, 제가 어떻게 남들은 잘하는데 저는 잘 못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 자체를 너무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그런지. 네. 근데 이 친구들은 잘하네요. 네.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이, 네, 그냥 아무 유닛 없이 그냥 우르르 넣어서 이게 또 완파가 나오겠네요. 투별은 하겠네요. 그래도. 네, 완파까지는 아니더라도 잘하면 완파까지도 하겠는데요. 영웅들이 좀 높아서 아직 킹을 안 썼죠. 네, 완파까지도 하겠는데요. 잘하면 진짜. 아래 미니언도 있고. 네, 저기 퀸만 없어지면, 예, 퀸이 먼저 잡히겠네요. 근데 네, 이렇게 되면, 어, 안 잡혔네요. 퀸이 안 잡히면 모르겠는데요. 또 음, 퀸이 잡힐 것 같습니다. 네, 퀸이 잡힐 것 같네요. 네, 퀸이 잡히면 완판 안 나오겠네요. 다행히. 네, 음, 완판 안 나와도 거의, 네, 암튼 아, 지금 저희는 거의 다 다 완판 상태고요. 아, 여기를 그냥 가죠. 네, 여기 아무, 아무 쪽으로 진입해도 될 것 같습니다. 길 정리하기가 좀 애매모호한데 길 정리하기는 사실 여기가 편하거든요. 길 정리 면에서만 보면. 그쵸? 어, 길 정리 면에서만 보면, 아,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길정리 면에서만 보면 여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 여기다 자이언트 힐러 놓고요. 여기다 미니언 놓고, 얘가 여기 때릴 때 여기다 미니언 놓으면 요거 없애고요. 잠시만요. 요거 다나? 아, 잠시만요. 갖고 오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요거 보죠. 여기 안 된다. 네. 여기 안 되죠? 네. 지금 달 수 있는 게 이건데, 여기다 자이언트 힐러 놓으면 이렇게 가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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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한테까지 맞겠거든요. 이렇게 좀 많이 맞는데 힐러 놓고 분노를 바로 써주죠. 네. 여기 길 정리 바로 하고요. 요거 길 정리하고 여기다 법사들 좀 넣어서 요거 없애고요. 네, 여기다 법사 하나 더 넣죠. 네, 그래서 요것까지 없애면, 요렇게 없애고 나면 이쪽으로 돌아가니까 요거 없애고 요거 없애면요. 여기도 미니언 하나 넣어서 요거 없애면 이쪽으로 뚫을 때 여기다 king, queen bowler 넣고요. 여기다 점프 넣고 나올 때 독마법이요. 분노, 분노를 좀 일찍 써갖고 이렇게 다 잡는 걸로 하고요. 호그는 뭐 이쪽으로 돌리든 이렇게 돌리겠습니다. 네. 힐이 세 방이니까 하나, 둘, 세 방 이렇게 좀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네. 오케이. 그럼 한번 해보죠. 음. 저희가 누가, 어, 누가 또 가시네요. 아, 예. 여기 뭐 안 되면 이따가 또 길 정리하면 되니까요. 오케이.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힐 볼호. 네. 네. 음, 자이언트 힐러 놓고요. 그리고 저거 때릴 때 여기 하나 놓고, 그리고 여기 법사, 법사 놓고요. 그리고 여기 법사, 법사 놔서 또 같이 때, 때려주고요. 예, 저거까지만 길 정리 끝나면 여기도 그냥 길 정리 해주고요. 퀸, 킹 놓고 저거 나오는 거 독마법 좀 써주고요. 분노 써주고 점프 써주고요. 어, 예, 저가 분노가 두 개네요. 네. 그럼 여기다 주고 이렇게 돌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마침 가게 하고요. 여기까지 줘서, 네. 음, 이쪽에다 같이 줘서 끝내는 걸로 하죠. 네.
여기다 주고 조금만 잡으면 호그가 잡을 수 있게. 네, 호그가 못 잡겠네요. 시간이 없나? 아니죠. 네, 어, 잘 안 됐습니다. 볼러를 아까 안 넣었어요. 볼러가 넣어서 firepower 좀 있어야 되는데 볼러를 넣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런 실수를, 네, 볼러를 아까 넣었어야 되는데 용이랑 풍선이 나오는 것 때문에 좀 살짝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또 이게 최근에 그 이 유닛 가다가 이, 이 튕기는 바람이 있어서 그거에 대한 후유증도 있고요. 네, 다시 한번 보죠. 네, 원래는 이쪽으로 안 가고 아까는 생각을 하다가 맨 마지막에 다시 바꾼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죠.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 정리는 여기, 여기 요거만 하면 길 정리 거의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이 맞는데 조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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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맞, 얘한테는 안 맞네요, 다행히. 예, 그래서 지금 다행히 이쪽으로는 지금 길 정리가 끝난 상태고요. 네, 여기가 지금 끝나고 나면 요것만 있으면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죠. 근데 이게 나왔을 때 지금 독마법을 좀 빨리 뒀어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 점프 놓고, 예, 여기 지금 법사가 한 마리 정도 뒤에 따라갔으면 좀 어땠을까 하는 좀 생각하고요. 네, 여기 지금 볼로를 아까 넣어서 같이 들어가게 했어야 되는데 그걸 저 지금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노 하나를 그냥 거의 버리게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유닛들이 없는데, 네, 지금 자이언트가 지금 퀸 힐러가 일로 붙는 바람에, 네, 지금 여기에 지금 쌍잡음이 있을 것 같았는데 여기 지금 하나 있었거든요. 여기 바로 뒤에 지금 쌍잡음 때문에 먼저 이렇게 지금 먼저 써주고요. 이쪽에 지금 테슬라 팜이 이쪽에 있습니다. 테슬라 여기, 여기 테슬라 위치들도 괜찮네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지금 해골병 트랩이 맨 마지막에 나오는 게 그것도 좀 컸습니다. 네. 아, 그거보다 지금 제가 힐을 세 방을 갖고 간다고 갖고 간 줄 알았는데 힐을 두 방밖에 안 갖고 간 것도 컸고요. 네, 호구에는 힐이죠. 네. 음, 그런 것도 크고, 제가 마법을 잘못 준비해 간 거, 아까 그 어떤 분이 분노를 달라 그런 걸 제가 지원을 하려고 만들어 놨다가, 예, 그걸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네. 안 그랬으면 그걸 좀 버리고 갔었으면 어떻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네. 이렇게 끝났는데요. 이렇게 밀집된 데는 호그 좋은 거, 네, 아시죠? 네. 특히 쌍잡음 위치가 이렇게 많지가 않은 곳엔 호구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 대신 힐을 갖고 하시라는 거. 네. 미랄 루나였고요. 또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